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20대 후반 여자로 최근에 파혼을 했습니다. 막돼먹은 인간들과 가족이 되기 전에 파탄이 나버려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있답니다.
결혼하면 신혼여행 갈 곳 목록 말이야. 너무 번잡한 것 같아서 내가 그냥 정했어.
무슨 말이야? 왜 그걸 오빠 멋대로 정해?
어차피 우리 둘이 함께 한다는 사실이 중요한 거잖아. 한 번뿐인 신혼여행 어쩌니 해도 앞으로도 자주 가게 될 텐데 뭔 걱정이래.
회사 일이야 오빠가 내 상사니까 그렇게 독단으로 처리해도 내가 상관 안 해. 그런데 이제 곧 부부 될 텐데도 앞으로 이런 식으로 일 처리할 거야?
언제는 내가 결정하고 추진하는 게 멋있다더니?
그야 회사 상사로서 그렇다는 거지.
그래서 싫다고? 어딘지 들어보지도 않고? 너가 좋아하는 것부터 뭐 싫어하는지 가장 잘 아는 사람이 나야.
그래, 오빠는 항상 내 마음 잘 알고 잘 읽지. 내 의견 없이 인생에 한 번뿐일 신혼여행지를 멋대로 정해주는 것도 내가 원한 거였어. 너무너무 고마워.
장모님 비꼬는 거 짜증난다더니 너도 똑같이 하네. 적당히 해. 나 열받으려고 하니까.
적어도 함께 정할 수 있는 건 같이 논의하고 결정하자는 말이야. 열받게 하려고 한 게 아니라.
내가 지루한 거 맞고 드레스라든가 식장 어디로 할지 재밌는 건 너한테 맡기려고 했지.
그렇게 오빠가 배려심 많은 사람인 줄은 미처 몰랐네. 어쩌면 내가 지루하길 바랐을 수도 있잖아. 그 생각까지 해줬으면 참 좋았을 텐데.
알겠어. 이제 모든 거 너랑 다 의논할게. 신혼여행지 갈 건데 가서 첫 끼니를 먹을 때 뭘로 결제하고 누가 먼저 일어서면 좋을까? 식후에 화장실에 갈지 안 갈지도 정하자.
오빠, 사람 참 질리게 하는 거 알아? 가뜩이나 결혼 앞두고 심란한데 이렇게 나 긁어놔야 해?
나는 너한테 아쉬운 소리 하기 전에 좋은 소식 전하려고 했던 거였어. 근데 내가 멋대로 정했다느니 하면서 비꼬니까 빡치는 거 아냐?
이게 좋은 소식이면 아쉬운 소리는 또 뭔지 모르겠다. 대체 뭔데?
엄마가 너 그래도 한 번은 봐야겠다고 하시네. 결혼 반대하는 거 내가 간신히 설득했어. 그러니까 점수 제대로 따라고.
언제는 아버님한테만 허락받는 걸로 충분하다더니 그걸 왜 지금 얘기해?
나라고 엄마가 맘 바뀔 줄 알았나? 축복받는 결혼하면 너도 좋고 나도 좋잖아. 그냥 시키는 대로 해. 그리고 나중에 장인어른도 나 인정하게 하고. 솔직히 약혼까지 한마당에 아직 얼굴 한 번 못 뵌 게 말이나 되냐?
오빠랑 결혼하는 거 아무래도 좀 걱정이 많이 되시나 봐.
장인어른도 착각이 심하시네. 솔직히 둘 중에 내가 아쉬운 처지지 너가 아쉬운 처지는 아니잖아. 난 이미 회사에서 자리 잡은 상황이고 넌 이제 신입인데.
회사에서 상사와 부하 직원 관계로 만난 남자친구. 일을 잘하고 리더십 있는 모습에 반해서 대쉬했고 약혼까지 하게 됐는데요. 알고 보니 독단적인 성격을 지닌 탓에 지낼수록 점점 마음이 멀어지는 걸 느꼈습니다.
결혼에 대해서도 다시 생각해보던 중 시어머니까지 힘들게 할까 싶으니 머리가 지끈거렸죠.
나 내 CM이 될 사람이다. 진수한테 얘기 많이 들었다. 이제 회사 생활 5개월 정도 됐다며?
네, 어머님. 진수 오빠가 얘기 잘해줬는지 궁금하네요.
얘기야 뭐 잘해줬다만 난 너 솔직히 그렇게 내 성에 차지는 않는구나.
네? 제가 혹시 무슨 잘못이라도 했을까요?
진수 어릴 때부터 똑부러지고 똑똑한 애라서 대기업 들어가서도 승승장구 중이야. 그 인물의 그 능력이면 여자들이 줄을 설 텐데 같은 회사 다니는 너 말고 그렇게 인물이 없었나 싶어서 그런다. 진수 회사에서 인기 많지 않니?
아니요. 콩깍지 씌인 건 저뿐인 것 같아요. 일은 잘하는데 성격 더럽다고 말도 많고요.
지금 내가 너 데리고 장난치는 걸로 보이니? 긴 말할 거 없고 너 주말에 한번 시간 내서 사돈분들 좀 데리고 오거라.
네? 갑자기 부모님을요? 엄마는 괜찮을지 몰라도 아빠까지는 좀 힘들 것 같은데요.
진수 안 보겠다는 것도 참기 힘든데 뭐 대단한 일을 하신다고 내 얼굴도 못 본다니? 무슨 회사 사장이라도 되는 줄 알겠구나.
죄송해요, 어머님. 대신 엄마라도 꼭 데리고 갈게요.
내가 너한테 부모님 데리고 오라고 한 건 부모를 보면 자식 수준을 알 수 있기 때문이다. 함께 밥 먹으면서 어떤 사람인지 어떤 수준인지 알고 나야 내가 안심을 하든 반대를 하든 정할 테고.
엄마한테도 그렇게 말씀드릴까요?
말씀드리고 내 앞에서 좀 잘 보이려고 하실지 아니면 평소대로 하게 하실지는 네 맘이지. 난 그냥 보이는 걸로 판단할 거니까 그렇게 알고 있거라. 그리고 정가 핏줄, 양반 집안이니까 예의 똑바로 차릴 생각하고 있고. 알겠니?
네, 어머님, 명심하고 잘 준비해서 갈게요. 졸지에 상견례만 혼자서 두 번을 가게 되신 엄마. 심기가 많이 불편한 중에 시어머니와의 대화를 들려줬더니 얼굴이 시뻘개질 정도로 화를 내셨습니다. 시어머니는 함께 음식을 하자더니 내내 소파에 앉아 쉬고 건성으로 일하고 엄마와 제게 죄다 일을 떠맡기셨죠.
너 당장 이 집안이랑 파혼해라. 너가 뭐가 아쉬워서 그런 시모 밑에서 사서 고생을 해?
내가 사서 고생을 왜. 그래도 아쉬운 쪽이 본인들인 거 알게 되면 알아서 비위 맞춰주겠지.
말만 사돈, 사돈하면서 일은 죄다 나한테 시키는 거 봤지? 너 결혼하면 고생길 훤할 거 불보듯 뻔하다. 뻔해.
엄마도 심했어. 아무리 열받아도 면전에 파출부 일에 익숙하다면서 비꼬면 어쩌자는 거야. 어머님 농담인지 아닌지 긴가민가 하는 눈치던데.
안 그래도 내가 그 말하려고 했다. 내가 나오기 전에 한 번 더 묻더라.
정말 파출부 출신이었냐고 완전 추궁조로. 그래서 난 파출부 했었고 남편은 건물 관리인 일한다고 말해줬지.
엄마는 내 결혼 돕겠다는 거야 말겠다는 거야? 이럴수록 오히려 나랑 진수 씨만 힘들어지는 거 몰라?
내 결혼 방해하자는 거고 내 인생은 도우려는 거야. 부모 보면 자식 수준이 보이는데 진수 그것도 딱 알만하다. 너랑 결혼하면 손 하나 까딱 안 하고 다 너 부려먹을 거 훤해. 이번에 신혼여행지도 멋대로 정해서 너 열받았다며?
나름대로는 나 배려해준 거라던데?
그런 게 겹쳐서 결국 불화되는 거야. 괜히 결혼했다가 이혼 경력 남기지 말고 이 결혼 진지하게 다시 생각해봐라. 사람끼리는 수준 차이라는 게 있는 거야.
수준 차이? 우리 아빠가 회사 사장님이라는 거? 그런 걸로 사람 가르는 게 오히려 더 수준 떨어지는 거 아니야?
내가 수준 말하면서 돈 얘기 꺼냈었니? 돈이 아니라 사람들 하는 행동이며 말만 가지고 판단한 거야. 우리한테 하는 거 네 아빠가 봤으면 다 뒤집어 놨을 거다.
무슨 말인지 알겠으니까 잔소리 그만해.
아이고, 엄마가 너 잔소리 그만하라고 하면 딱 그쳐야 하는 사람인 줄 몰랐네? 그것도 모르고 엇나가는 딸 계속 잔소리해줘서 미안.
비꼬지 좀 마. 나 엄마 말버릇 입에 배겠어. 사실 시어머니를 실제로 보게 되자 정말 결혼을 물리고 싶은 마음이 강해졌는데요. 그 와중에 예비 신랑은 달라지고 변화한 것들이 전혀 없었습니다.
나 바쁘니까 PPT랑 업무 일지 보고서 다 작성해놔.
뭐? 그거 오빠 일이잖아. 왜 갑자기 그것들 나한테 다 시키는 건데?
내가 암벽 등반 스포츠 시작했잖아. 그거 하다가 손가락 다쳤거든.
뭐? 암벽 등반 위험하다고 하지 말라고 했잖아. 그거 하다가 다치는 사람 있다고 내가 그렇게 경고를 했는데 또 멋대로 시작했다고?
너는 자꾸 날 가두고 순종하게 만들려는 모양인데 갇혀서 살고 그런 남자 아니거든? 자유분방하고 거칠고 상남자. 그게 나 정진수야. 알아?
그래서 멋대로 다치고 지 일은 애인한테 미루고 아주 상남자 노릇 제대로 하네?
다쳤을 때 위로는커녕 비난이나 받고 있자니까 회의감이 든다. 너 진짜 나랑 결혼하고 싶은 건 맞아? 앞으로 내조하려면 어떡하려고 그러냐?
무슨 또 내조야. 나 회사 계속 다닐 건데. 회사 사장이 내 목표거든?
또 또 헛소리한다. 남자가 돈 벌고 가정 책임지고 여자는 집안일하면서 애 돌보고 이게 정해진 순리인데 왜 또 삐딱하게 굴어? 너 세상에 불만 있냐?
오빠야말로 세상 이상한 소리를 한다. 왜 그런 것들을 혼자서 정하고 이렇게 통보하는데? 암벽 등반 멋대로 하는 거며 내가 회사 관두는 거며 오빠 일 나한테 짬 시키는 거며 왜 죄다 혼자서 상의도 없이 결정을 하냐고.
원래 정가 집안이 좀 양반 집안이고 잘 나가는 핏줄이라 그래.
리더들의 덕목이라는 게 또 그런 법이잖아. 비난받고 오해 사고 그러더라도 추진할 건 추진해야 하는.
그래서 지금 나 퇴사는 확정된 거네?
집안일도 일이야. 육아도 일이고. 애 혼자서 새 키우려면 회사 다니면서는 무리지.
애를 왜 내가 셋이나 낳는데? 거봐, 이것도 또 멋대로 정했어.
알았어. 둘만 낳자 그럼.
선심 쓰듯이 말하는 거 보니까 진짜 뭐가 문제인지 모르는구나? 오빠 스스로 잘못 깨닫기 전까지 나한테 앞으로 말 걸지 마. 알겠어?
뭔 또 귀신 씨나라 까먹는 소리야. 모르겠다면 어쩔 건데?
대꾸 안 할 거니까 사과할 때 말고는 말 걸어도 소용없어.
내가 아무리 그날 일을 곱씹어봐도 이해가 안 가더구나.
그날 일이라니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말투며 교양 있게 하길래 아닐 거라고 생각했다. 근데 내가 정색하고 물어봐도 그렇다고 하니 이건 따질 일이다 싶어서. 너 똑바로 말해보거라. 니 애미 파출부했다는 게 사실이냐? 나중에는 아예 부끄러운 줄도 모르고 노비 집안 출신이었다고 하던데 이게 진짜라면 정말 심각한 일이다.
그게 결혼에 중요한 영향을 미치는 일인가요?
이거 이거 말 돌리는 거 보니까 진짜인가 보네. 세상에 무슨 이런 말도 안 되는 일이 다 있니?
네, 맞아요. 저희 가족 노비 집안 출신이고 엄마는 파출부에 아빠는 건물 관리인이세요.
이실직고 하면 내 맘이 바뀔 줄 알았니? 너 당장 우리 아들이랑 파혼해라.
진짜요? 후회하실 텐데요. 노비 집안 출신이라도 양반 집안 어쩌고 하는 쪽보다 훨씬 교양 있고 잘 살 수도 있잖아요.
지금 너 하는 말본새만 봐도 얼마나 글러먹은 집안인지 알겠다. 노예 집안 주제에 어디 우리 귀한 아들을 넘봐? 파혼하라면 파혼해.
아이고, 아줌마. 진짜 재미있으신 분이네. 요즘 세상에 어떻게 이런 사람이 있지?
뭐? 아줌마? 어디 노비가 미쳐가지고 양반한테 대들어?
아줌마 수준 떨어지는 거 보니 양반 집안이라고 해봤자 뭐 별거 없네. 아님, 뭐 족보라도 돈으로 구매하셨수? 그 족보 당장 우리가 사도 수백 개는 그냥 살 것 같은데?
애초에 족보를 사니마니 하는 것만 봐도 수준이 보이는구나. 어디 거지의 노예 집안 주제에 족보를 사겠대? 하는 말이 죄다 허언이니 믿을 수가 없구나. 네 애비 사실 건물 관리인도 아니고 실은 노숙자라서 안 보이는 거 아니니?
아줌마, 건물 3개 가지고 있는 노예가 어디 있겠어요.
뭐? 건물이라니. 너 또 무슨 헛소리를 하는 거야?
진수 씨 입사 초부터 싸게 입주해 있던 집이며 주변 상가며 죄다 우리 집안 거예요. 아빠는 회사 사장이고요.
애가 실성을 했구나. 실성을 했어. 그러면 진즉에 말을 하지 않고 왜 감추고 있었던 건데?
하도 돈 보고 접근하는 남자들 많으니까 숨긴 거지. 지금처럼 댁 같은 사람들 꼬이는 거 걸음망 역할 톡톡히 해주잖아.
말 안 되는 소리라면 좀 믿어지게 해라. 너처럼 싸가지 없고 거짓말만 하는 애는 앞으로 절대 받아줄 일 없으니까 나중에 후회 마라.
네, 감사합니다. 결국 전 예비신랑과 파혼을 하게 됐습니다. 아버지가 집값을 올리자 싸게 입주해 있던 진수 씨는 울며 겨자 먹기로 얼마 뒤 방을 빼야 했는데요. 그 일이 있고서야 진실을 알게 됐는지 두 모자는 잘못했다며 매달려오더군요. 파혼 당시 제게 연락도 없던 전 남자친구며 막대먹은 시어머니를 받아줄 이유는 전혀 없었습니다. 양반이니 노비니 차별의식을 가진 사람들과 엮이기도 싫었고요. 전 남자친구는 절 볼 때마다 괴로웠는지 찔려서인지 얼마 전에 퇴사를 했는데요. 그때 일 때문에 파혼까지의 과정이 떠올라 사연을 작성해보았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